내려가십시오. 안 내려가니까 너무 편하고 좋은데?
그러게.
<clears throat> 정수 왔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예, 나 이번에 뭐하지? 도도님 계속 탱커만 하지 마요.
어, 저 상관없어요.
바꿔서요. 바꿔서 해서 바꿔서요.
저 전판 딜러였어요. 괜찮아요.
힐러 하지 그럼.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저도 전판에 탱커였으니.
너 하고 싶은 거 해. 딜러나 힐러나.
탱커 할까 그냥? 형 깜바 형 딜러 할래요?
어, 그래.
제가 마지막 택할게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어.
다 제 할 일이 있는 법이죠.
어. 뭐하지? 빨리 하세요.
우리 셋, 셋, 나, 셋 중에 그거 되는 사람 있나?
탱커 안 한 사람.
윈스턴 오케이.
야, 호두야, 너 뭐 할래? 네가 뭐
나 먼저.
아,
아, 빨리 골라요. 빨리 골라. 그냥 아무거나 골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내 말 듣던가.
엘리시움님 들어갈 때, 아, 마이크 꺼졌어. 엘리시움 마이크 꺼졌어.
치유가 필요해.
아나특공, 아나특공대.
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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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아나 뒤에 무조건 옮기고 있어요.
우리. 천천히.
트레 있다, 트레, 트레. 야, 나 힐 줘야 돼. 힐 줘야 돼, 루시님.
서 있어, 있어. 한 번.
일단 살짝 빼야 된다.
네.
나이스.
주방 있어요, 윤수님. 주방 있어요.
네.
트레가.
네. 뽕 받았다, 상대 뽕 받았다. 너무 좋아요.
깨우지 마.
뽕 있어.
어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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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시그마, 시그마. 우리 힘.
안 맞아.
트레, 트레, 트레 빈사. 오늘 레인 오케이. 호흡 먹었어요.
트레 누구냐?
공 찼어. 나 공 있어. 나 공 있어.
몇통 빠지고.
뭐야.
봐봐.
아.
어디 갔어요?
정신없었나 아무.
오케이.
나이스.
자리가 궁 있어요. 윈스턴님 지질 준비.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이거 이 층 올라갈 거예요.
뽕 있어. 윈스턴 뽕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우!
자리야, 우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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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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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얘도 화면
네, 화물 밀고 가요.
왜 이렇게
트래커, 트래커. 나이스 비트, 나이스 비트. 아고.
밥 넣어줄게 이거. 가봐.
나 어딨어?
와, 이거 맞네?
나 뽕 있는데?
스마트.
너프, 너프, 너프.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턴에 가도 될 것 같은데.
와우.
저 호두 궁 할게요, 호두 궁 할게요.
네. 정면, 정면, 정면.
뽕스탄 갈래? 뽕스탄?
이 층에 디바, 이 층에 디바.
<clears throat>
아, 트레네, 트레.
그래, 절대 못와.
주방 있어요, 주방 있어요, 주방 있어요.
내가 갈게, 갈게, 갈게.
뛰어요.
뽕 줘봐.
어. 디바 힐 밴, 디바 힐 밴. 트레 있다, 트레.
그래, 절대 못 와.
내가 이거 보는 중.
아나 수면 빠짐?
그래, 절, 그래, 절대 못
상황 있지.
뭐야 이거.
와. 근데 하나 무조건 깨야 돼,
주방, 오.
여기, 트, 여기, 아, 송 하나 있어, 송 하나.
살아봐야
트래커.
화물에 송 하나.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나이스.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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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어?
시그마.
바티까지 가자?
바티까지, 바티까지.
바티 어디 갔어?
아,
아니요.
밀어, 밀어놨어.
안 할까지? 안 할까?
바티, 바티. 이번에 호두 나랑 같이 쓸 거야.
아, 나 뒤에 있다.
네.
이 층에 자리 먹어봐. 거기 좋다.
거기 먹고 있어라.
우리 하나 안 죽어, 괜찮아.
나 지금 용데스야.
절대 안 죽어.
윈선, 윈선 좀만 앞으로.
트레, 트레한테 죽을 일 없어.
그니까.
무조건 살린다.
<laughs> 존나 브리보다 더 든든한데?
절대 안 죽어. 트레, 트레로 절대 못 잡아. 맥크리 했어, 맥크리.
준비해.
오케이, 트레 뺐다, 트레 뺐다.
호두 준비.
와, 이걸 맞추네. 씨발. 왼쪽에 맥크리 섬광 없어.
Oh my god. 윈스턴 지어놨.
호두 궁 써도 돼.
정면 나와야 돼요.
나이스 윈스턴.
송 하나 여기 있어, 송 하나.
뽕스턴 준비해봐.
분 살려주세요. 나이스.
나 뽕 있다.
오케이, 맥크리. 맥크리 갈게.
오른쪽 될 듯? 오른쪽 될 듯?
오케이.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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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절대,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힐 밴, 다 힐 밴.
맥크리, 맥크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절대 안 죽어. <laughs>
잘했다. 솔직히 잘했다. 다 잘했다.
점수 삼 대 영.
원숭이 잘한다.
어.
공수 변경.
나이스 나이스.
그니까. 잘 살아오고.
아, 원숭이 너무 좋아, 원숭이 너무 좋아.
엄청 잘 살아오는데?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루시우도 개잘함.
인정.
절대 안 죽어. 트레, 트레로 절대.
아, 루시우 미친 것 같아.
내가 제일 못함.
코형 저리, 코형 저리 가라야.
<laughs>
<laughs>
아니에요, 형. 밥, 밥 좋았어요.
잘했어.
밥 좋았어요.
나 메달이 하나도 없어.
저 딜금이요.
오.
모두 실전에서 어떨지 궁금하다.
저 상금이요.
저 킬, 은, 시, 힐, 아, 딜 금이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Good.
잘했네.
일 동이요.
잘했네. <laughs>
Good.
십일이요.
그건 아니고요. <laughs>
힐이라고?
일 동이요.
야, 호두야.
아, 힐 좀 오케이.
네.
이 층에서 이제 윈스턴 같은 거 뛰면은 너가 봐줘.
예, 예.
이해했지?
예, 예.
삼,
뭐야 이거 누가 룰루룰루 하는데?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파라, 파라.
살아있다.
파라 있다, 파라. 오, 큰일 났다.
아, 파라.
우리 자리야
나 올라가면 돼. 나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돼.
왔어요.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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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와, 야, 내려갈게요. 쌤 수 있는 건가?
하나에 한번 뺄게요.
파라원, 파라원. 아, 아비.
어, 원 아닌데?
뒤에 리퍼 있다! 리퍼!
와, 날 보네.
차려.
나 리퍼 못 봐줘.
어, 파라.
파라
리퍼, 리퍼, 리퍼 있어.
왔고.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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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아, 루시우 살려!
여기 스팟.
우리 팀
햄스터, 햄스터.
보는 중.
화이팅. 우리 팀.
다 들었대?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뺄게. 나한테 일 공.
우와, 팔 팔 쳤다.
나한테 일 공. 나한테 일 공.
어, 조장파!
어, 안 맞아.
야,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씨발.
저리가!
나 힐 좀! 아.
안 돼, 우리 아나 없어. 아, 이거 우리 약간 포커싱이 하나도 안 된다.
호두 공학교, 공학교, 호두 공학교.
너 나한테 잘못 걸렸어.
파라, 파라 때문에.
맥크리 해야 되나 이거?
리퍼도 돌고. 아, 리퍼도 계속 도네?
이번 거점 주고, 이 층, 이 층, 이 층 올라와, 맥크리.
호두 빠져.
리퍼 뒤로.
어.
아,
아, 공이 된다. 방벽.
어?
예, 루시 원일.
저 새끼, 저 새끼 또 저러네, 저거.
이 층 올라와, 이 층.
<laughs>
아, 나 가는 중이에요. 나 근데 뽕 있거든?
하나 있어요.
파라.
자산 있다, 자산 있다. 호두 준비해봐.
뭐 준비하라고?
예.
어.
호두 공 준비해봐.
지금 리퍼 되고.
저 힐, 힐, 힐 주세요.
파라, 아, 리퍼 필.
어.
호두, 나가봐.
파라, 파라가 나와.
어딨어?
파라 짤이야.
어딨어?
호두 나이스. 이번,
어, 메르시가.
아,
어, 나 안 되나?
이번에 상대 공 쓰면은, 아, 까비. 이번에 상대 공 쓰면은 비트 켜주세요.
아나, 아나 일로 와봐. 이 층으로 올라와봐.
이 층에 해미스터.
어우 씨 아프다.
어, 우리도 파라.
어 이거 힐 언제 들어와?
나 떨어져.
어?
아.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방벽으로 지금 했어.
아직 할 일이 남았어.
메르시 못 살리게 하는 중.
우리 혼자?
리퍼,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네, 상대 공 들어가.
플랫?
될 것 같은데?
와 심리전 지렸다. 인정.
우리 완전 뺀? 파라. 좋지 않았다.
어, 소리.
어디 보자. 반갑군.
아, 파라 좀 어떻게 잡아봐요, 제발.
아, 리퍼 왔어.
파라를 못 잡네, 우리가.
메르시 필인데.
네, 우리 아까, 우리 아까
어씨.
이거 윈스턴 좀 뺄게요. 상대 리퍼랑 브리기테여가지고.
네네네.
아저씨 너무 너무 아파요.
하나 뒤돈다.
누가 아파?
아, 제발 파라 좀.
아, 파라만 잡으면 메르시가 붙어 있어요.
오른쪽에 리퍼. 아나 오른쪽에 리퍼.
제발 나도 불러야 돼.
치료가 필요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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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해, 파라 사십, 사십이에 피 없어요, 피 없어요.
파라 어딨어?
위에,
메르시 짤이야.
에스 좀 눌러봐.
맨 위에.
파라도 필인데.
네.
아, 이거 파라 필인데?
오리사, 오리사. 자리야원, 자리야원, 이거.
아!
오케이.
아, 여기 리퍼 있다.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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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공 쓴다, 공 쓴다!
배웠어야!
나이스!
이자, 이 새끼야!
나이스!
이거 호두 공학 껴봐. 자판이랑 같이 쓰자.
예.
살짝 뒤로 빼봐.
인선 뛰었다.
와, 뭐야, 리퍼. 아,
호두 가능?
계속 돌아. 리퍼, 리퍼 또 돈다. 리퍼 또 돈다. 야야야야.
나이스.
아, 씨발.
파라 봐, 파라, 파라, 파라.
여기까지
카! 리퍼 카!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나이스.
상대 둘, 둘, 셋, 셋,
아니, 우리 바꿔 당했네?
나이스.
아니, 호두야 기다려야 하니까.
미안. 까비.
아,
힐 붙여봐, 힐 붙여봐, 힐 붙여봐.
어, 네 마리 잡았어요.
잘했어. 나 뽕 있는데 이거 자리야도 되네.
맥크리, 맥크리 줘도 돼, 이거.
왜 그래?
아, 맥크리 줘도 돼, 이거.
저 피 없어요, 피 없어요, 피 없어요, 피 없어요, 호두 피 없어요.
야, 리퍼 뒤에 또 있어! 힐 밴!
궁 쏜다.
아,
망했다.
조졌다, 이거.
최대한 비벼봐, 여기.
맥크리 줘야 될 것 같은데? 야타 콜도 있나?
아직 덜 끝난 것.
안 돼!
비벼!
아, 씨발!
세 명 없어, 지금.
했는데.
거점, 거점.
아, 가지마!
아직 할 일이 남았어.
거점 홀딩, 거점 홀딩. 거점, 거점, 거점.
비벼!
비벼!
석양.
어, 비벼!
음, 잘라놨어.
존나 비벼.
거점, 거점, 거점 홀딩, 거점 홀딩.
오케이, 나도 왔어, 나도 왔어.
어, 잠깐만, 할 수도 있구나.
자리야 먹을까요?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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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바로 보여줘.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란.
호그, 호그.
살려, 살려.
막았어, 막았어, 일단.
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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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안 보여.
어떻게 파르시네 같이 뛰죠?
나이스.
내가 같이 볼게.
응급처치 완료.
나이스.
좀 정리 가능한 거 앞에?
어디, 어디, 어디 살아났다.
에반디?
이거 이거 뭐, 뭐 잡을 거야? 포커싱 좀.
아니야.
어, 씨발!
Oh my god.
미쳤다.
이십 초만, 이십 초만.
다시 싸움판으로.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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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나 혼자 있는데?
화물.
안 돼, 우리 했어. 뒤지게 죽건. 제발, 제발.
아, 메르시 필!
비벼!
아, 메르시 필, 씨발. 아, 까비.
갑이다.
아, 파르시 왜 이렇게 잡기 힘드냐?
그러니까. 우리 파라가,
이거 메이, 메이성으로 버티지.
삼 대
아쉽다, 이거 아깝다.
아, 근데 내가 한 게 너무 없어. 주엔장. 어, 그 딜 은됐어, 맥크리 들고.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파라가 안 죽어. 메르시 먼저 죽여야 되는데, 그러면.
아, 메르시 때리는데 안
아니,
파라로
죽네, 잘.
아니, 파라 뚝배기 두 대면 죽어요. 메르시 달고 있어도.
야, 씨, 내가 무슨 에이맥이냐? 어떻게 뚝배를 두 대를 때려, 씨.
깜파 형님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서로 하나씩 때려봐.
아, 전, 전 파랗게 보고 있었는데 파라로.
아, 그래, 나만 때려, 씨.
정의는 저절로 빈둥거리는 건 영
아니, 두 명이 파라를
근데
적성에 안 맞는데.
보는데.
보고 있는데 메르시가 <laughs> 너무 힐 많이 줘요.
메르시 누구야? 이한이야?
이한이.
삼십 초.
심지어 메르시만 준 게 아니고 아나까지 같이 줘요. 안 죽어요.
원래부터 소질은 있었어.
음.
하지만 최고한테선 더 배울 게 있더군.
<laughs>
너희 어머니.
오, 사, 삼, 이,
그치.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 겐지 있다.
아.
역시 파르시구나.
파르시? 오케이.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어, 힐 밴이야, 상대.
이렇게 안 맞아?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꼼짝 말라고.
정말 파라만 어떻게 해주면. 아, 좋겠다.
야, 힐 좀, 나이스.
치료가 필요해.
너무 멀어, 씨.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걸.
나이스 디바콩.
나이스.
컷, 컷, 컷.
연습했나 본데.
와, 이게 안 죽네, 쉣.
나이스!
파라, 파라, 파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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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뭐해, 저 공중에서.
뿅.
죽여버려!
안 내려와!
<laughs> 석양이.
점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가까이만 못 오게만 해도 될 듯, 파라. 계속 파라가.
아, 계속 시그마로 견제하고 있긴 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Good.
그래서 좀 나았다, 이거.
어, 로드호그 리그 스킨이라서 이긴 거다.
<laughs>
아, 그런 거야? 어? 픽창이 안 뜨는데?
그거 좀 지나면 떠. 나도 그러더라.
아, 됐다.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와, 나 십오 킬 십이 데스야. 지린다.
빨리 놀이기구 타고 싶어.
<laughs> 어.
십오 킬 십이 데스요? <laughs>
<laughs> 진짜 트롤은 난데?
나 칠 킬인데.
공격 시작.
<laughs> 칠 킬이요.
뭐라고요? 칠 킬이요? 씨발.
<laughs> 일 이천. <laughs>
이렇게 하면 파라 잡을 수 있나? 잡을 수 있겠지? 일단
엄청 할 것 같은데.
아니면 이거 그냥 파라 둘이 무시하고 저희끼리 뭉쳐가지고 상대 밑라인부터 빨리 정리하고 먹으면은 파라가
파르시 잡기 전에 앞라인 터트려야겠다. 오케이. 왼 확인.
공격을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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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점령하십시오.
바로 탈 수도 있다. 아, 호구 있다.
어, 바로 칠게요 이제.
네.
어, 그래 빠짐.
어, 이게 되게 빠졌다.
자리야!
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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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시간 딱 맞췄어.
어, 해 빠졌다.
어, 애쉬 떨궜어, 애쉬 떨궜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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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나
어,
오른쪽, 자리커.
앞으로, 앞으로 올 거예요. 저 끝났어?
아,
끝난 것 같은데?
나 힐,
메르시 되나? 메르시? 메르시 피일인데?
나 힐이요. 이-
어, 파로 딸피, 파라커.
지지.
그지.
오케이.
쏘리.
아, 괜찮아, 괜찮아.
지지옴.
누가 팟질까?
파랄 것 같은데?
서로 파라 주는 거가 될 것 같아.
아니, 파라가 진짜 미쳤어.
파라 세긴 하다.
진짜 메르시 닮은 진짜 너무 세.
아, 씨발! 내가 범인이야!
뭐야. 초강화 뭐야, 초강화.
미안해.
호그네.
저걸 끌어야지, 저걸.
호그 어리둥절.
그래, 없어요. 그래, 없어요.